윤성에프앤씨 진단해 보겠습니다. 자, 윤성에프앤씨의 최근 3개월 주가 추이를 보고 계시고요. 9월 중순 이후 10월, 11월, 12월 현재까지인데 최근 3개월 주가 추이를 보면 눈에 띄는 게 특히 10월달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터지면서 주가가 상당히 탄력성 있게 움직였죠. 네, 뭐 더 상승하나 싶었는데 근데 이때를 기점으로, 그렇죠. 10월 말 요때를 기점으로 주가는 상승분을 거의 뭐 반납했습니다. 그렇죠. 반납한 이후에 최근에, 그렇죠, 11월 말부터 조금씩 반등을 좀 모색하고 있는 것 같네요. 그래서 앞으로 뭐 어떤 흐름을 이어갈지는 일단 탐방 리포트를 보면은 어느 정도 좀 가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목표 주가 컨센서스가 나오지 않았죠. 그래서 이렇게 뭐 2차전지 특히 장비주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이제 2차전지 쪽이 이제 chasm이라 하죠. 네, chasm 때문에 좀 주춤한데 앞으로 여러 가지 좀 확인할 부분들도 좀 있겠죠. 그래서 실적에 대해서 어느 정도 좀 구체적으로 가늠하기 어려운 경우에 애널리스트가 목표 주가를 제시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목표 주가를 뭐 제시하더라도 리포트가 자주 나오지 않는 경우, 뭐 띄엄띄엄 나오는 경우에는 컨센서스로 잡히지 않는 경우도 있고요. 자, 그리고 커버하는 증권사가 뭐 한두 군데밖에 없는 경우에도 컨센서스가 나오지 않는 경우 있으니까요. 좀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탐방 리포트 한번 볼게요. 자, 보니까 작년 12월 리포트가 있었고 올해 12월 최근에도 리포트 하나 났네요. 같은 애널리스트죠. 박준서 애널리스트가 리포트를 냈는데요. 자, 그럼 올해 나온 요 리포트 2025년 바닥 2026년 회복, 요 리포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윤성 FNC가 어떤 회사인지 한번 살펴볼게요. 윤성 FNC는 2차전지 전극 공정에서 그 원재료, 뭐 원재료에는 뭐 양극재, 음극재, 뭐 도전재, 뭐 결착제, 용매 이런 그 원재료를 이제 혼합하는 믹싱 장비라는 게 있습니다. 섞는다는 거죠. 섞는 이 믹싱 장비와 시스템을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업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윤성 FNC는 글로벌 최대 용량의 믹서, 혼합 장비를 개발하는 데 성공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뭐 국내 그 배터리 셀 3사 있죠. 그래서 뭐 LG 에너지 솔루션이나 뭐 삼성 SDI, SK온 이런 배터리 셀 3사에서 상당히 높은 점유율을 확보했고요.
자, 그리고 2차 전지뿐만 아니라 뭐 제약이나 뭐 식품, 그래서 뭐 약을 만들거나 이래 음식 식품을 만드는 이런 제조 장비를 다루는 다각화 사업도 좀 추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아랫단에 요 두 줄 요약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자, 2025년 EV 둔화로 실적 부진하나 수주 회복이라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2025년 올해는 EV는 바로 이제 전기차죠. 그래서 지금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글로벌 전기차 수요 성장이 좀 둔화되는 요거를 chasm 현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얼리 어답터들이 초기에는 요 전기차를 많이 구매했다가 지금은 좀 이제 좀 쉬어가는 구간이죠. 그래서 chasm 구간이고요. 그래서 지금 chasm 현상과 그리고 이제 뭐 금리도 일단 뭐 미국은 지금 금리를 좀 내렸는데 일단 금리 레벨 자체가 좀 높은 상황, 그리고 경기 침체, 보조금 축소 등으로 자, 배터리 제조업체들의 설비 투자 위축이 계속 좀 지속되었죠. 자, 그래서 매출도 감소하고 뭐 이익이 또 이제 많이 줄어드는 등 실적 부진이 좀 불가피하다, 뭐 이런 의미고요. 자, 근데 주요 고객사들의 해외 공장 운영이 좀 안정화되고, 그리고 국내외 신규 프로젝트 발주가 증가하면서 수주 잔고가 점진적으로 이제 회복되고 있다. 뭐 이런 의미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실적은 부진한 수주가 회복되고 있다. 그래서 뭐 단기 하방 리스크는 좀 제한적이고 이제 바닥 다지기 국면으로 전환될 거다. 그런 의미로도 이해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 믹서 교체 수요로 2026년부터 성장 반등 전망이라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 그 믹서 장비의 이런 주기적인 교체 사이클이 이제 교체를 하는 사이클이 이제 진입하고, 그리고 뭐 자율주행차나 뭐 고성능 배터리 수요가 회복이 되고, 그리고 각국의 환경 규제로 뭐 전기차나 그 2차 전지 시장이 이제 앞으로 많이 좀 성장해 나가지 않을까 좀 보고 있고요. 그래서 믹싱 장비 수요가 2026년 내년부터는 크게 좀 늘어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는 의미입니다. 자, 그럼 아랫단에서 좀 더 이제 구체적인 내용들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윤성에프앤씨는 2차전지 믹싱 장비 선도업체죠. 선도업체고 요 이야기 앞에서 좀 해드렸고, 자, 그리고 2025년 올해는 실적이 바닥이고, 그래서 EV 둔화, 전기차의 이런 chasm 현상의 영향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었죠. 그래서 3분기에는 영업적자 한 19억 원 적자가 났다고 하네요.
그래서 2025년 CAPEX 부담이 줄어들며 2026년 내년에는 매출 회복 기반이 마련될 거다라는 이야기 쭉 하고 있고, 자, 그리고 2026년 이후에 믹서 교체, 신규 공정 투자 확대라는 이야기도 쭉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사의 2차전지 공정 대규모 교체 수요가 2026년부터 본격적으로 발생할 거다. 그래서 내년부터는 이제 이런 교체 수요가 크게 늘 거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3분기 기준 수잔고는 2분기보다 이제 증가세다라는 얘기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점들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LFP 배터리 쪽에 믹싱 국산화도 가속화되고 있고 기술 경쟁력을 확보했다는 이야기도 쭉 하고 있네요. 자, 그럼 상세 보기를 클릭해서 리포트 원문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그래서 리포트 원문을 보면은 앞에서 우리가 핵심 내용 보기에서 봤던 내용이 쭉 이렇게 풀어서 설명이 되어 있죠. 그래서 특히 뭐 전기차 내 둔화로 실적 약세가 지속되었고, 하지만 2026년부터 수주와 매출이 회복되는 국면이 될 거다라는 이야기. 그리고 차세대 공정을 이제 선도하고 있다. LF 믹싱 장비 국산화가 가속화되고 있다라는 이야기 쭉 하고 있죠. 자, 그리고 리포트 문을 보면은 윤성 FNC를 이해하는 데 필요한 이런 그래프나 뭐 표들이 그렇죠. 예, 상당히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에 관심 있는 분들은 자, 미래가이드앱에서 리포트 원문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상당히 큰 도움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윤성에프앤씨 진단해 봤습니다.